자, 우리 자람테크놀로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전장 이제 시작을 했고요. 11시 지나가고 있네요. 자, 일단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영상을 찍어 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게 되면은 자람테크놀로지 오늘 장중에 106,800원, 최고 114,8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죠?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자, 일단은 이렇게 좀 크게 해놓고 볼게요. 자, 일단은 요 10만원 선 기준으로 이제 위아래 흔드는 모습이 지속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자, 이제 이 바닥 구간부터 사실상 굉장히 많이 치고 올라왔어요. 거의 뭐 4배 가까이 지금 올라온 상황인데, 결국에는 이 수급 주체, 지금 현재 개인 투자자가 물량 제일 많습니다. 그죠? 제일 많아요. 자, 그리고 이제 외인과 기관들 순서인데, 결국에는 주가가 크게 폭등을 해주려면 이 외인과 기관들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면은 요 4만원 구간대가 이 매물대가 가장 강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메이저 세력들이 좀 들고 있는, 가장 많이 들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여전히 지금 들고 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들고 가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렇게 급등하는 구간부터 개인 투자자들 물량 많아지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지금 이러한 횡보 이후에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개인 투자자의 물량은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제 욕심의 영역이고, 사실상 이제 10만원 선 위쪽으로는 이젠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매도를 하셔야 되고, 다시 한번 내려올 때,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자리를 잡아가는 그 구간이 발생될 때 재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어떤 이야기냐면, 또 외인과 기관들 들어오려면 이 10만원 선 전후 이 위아래로 횡보하는 이 구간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본인들이 들고 있는 물량을 가지고 최대한 흔들 겁니다. 좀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난번에도 이렇게 이제 이 7만원 선 위아래 이제 횡보가 나올 거다. 지지선이 확실하게 나와준다면 상승 나올 것이다. 정확하게 이제 상승을 했죠. 그리고 지금 이 10만원 선 위아래로 지금 흔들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어떠한 이제 종목이든지 간에 상승과 하락이 나오는 데는 뭐가 있어요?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기업의 가치를 이렇게 평가하겠다라는 거. 그게 바로 주가다라는 겁니다. 그게 모여서 뭐가요? 뭐가 나와요? 시가총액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자, 자람 테크놀로지가 그러면 지금 왜 이렇게 자꾸 폭등이 나오냐? 결국에는 AI다라는 거예요. 자, 내년이면은 인간지능을 추월할 것이다. 지금 일론 머스크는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AI라고 하는 것이 사실상 이제 수십 년 전부터 개발이 지속이 되어 왔지만, 이번 2024년 도입의 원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것은 AI의 성장 과정이에요. 자, AI 지금 현재는 뭐 on-device AI, 뭐 가전의 탑재, 뭐 로봇의 탑재, 이제 자율주행의 탑재, 뭐 이러한 이슈들이 지금 지속이 되고 있죠. 이제 앞으로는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야기하는 인간 지능을 추월할 것이다. 지금 이러한 전망이라는 겁니다. 자, 인간의 지능을 추월한다. 그래서 이제 AGI다라는 거죠. 범용 인공지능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이제 인간처럼 생각하고, 인간처럼 생각을 해야겠죠. 그리고 뭘 해야 돼요? 행동을 해야겠죠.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인간의 뇌를 모방한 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 뉴로모픽이라고 부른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이러한 재료와 이슈가 있고 앞으로 미래 전망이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차트를 백날 들여다봐야 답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물론 차트 봐야겠죠. 차트 너무 중요하죠. 근데 차트만 100% 그냥 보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전망들을 여러분들께서 반드시 짚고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반드시 보셔야 되는 내용들은 제가 이 제 소통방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자, 010-3094-7608번입니다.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주가가 상승하는 이유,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 딱 보셔야 될 중요 포인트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앞으로 AI는 더욱더 성장을 하게 될 것이고, 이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하나. 우리가 1900년대, 1995년부터 이제 2000년 초반, 자, 요때 우리가 20년 뒤에 우리 인류의 모습을 생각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는 어떻게 됐어요? 자, 스마트폰 하나 있으면 다 되는 세상이에요. 이제 스마트폰 있으면 뭐 TV 볼 수 있죠. 뭐 유튜브도 볼 수 있죠. 영화도 볼 수 있죠. 배달 음식 시켜 먹을 수 있죠. 전화할 수 있죠. 메시지 할 수 있죠. 이제는 영상통화도 가능합니다. 그죠? 영상통화도 가능해. 이제는 뭐가 탑재되어 있어요? AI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기술은 발전을 할 것이고, 지금 이 기술의 발전 속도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빨라지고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AI 역시도 이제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모든 기업이 도입을 하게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모든 산업이 도입을 하게 될 겁니다. 모든 산업 분야에 AI가 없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 이게 결국에 다 이어지는 이야기거든요. 고령화 사회니까.
고령화 사회고 저출산 사회고, 추가적으로 이제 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노동인구가 줄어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반드시 미래에 필요하다라고 결론이 지어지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정말 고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모멘텀과 함께 단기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짧게 짧게 또 수익을 끊어가실 수 있는 이러한 또 매수 타점과 매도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4월 들어와서 시장이 좀 이 하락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죠. 이러한 시장 상황 속에서 제가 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장기로 확실하게 가져갈 종목들은 정말 확실하게 장기적으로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가지고 단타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죠? 자, 2차전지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장기적으로 확실하게 들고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장기 종목들은 장기 종목대로 놔두고 여러분들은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는 게 중요하니까, 자, 제 채널을 이제 구독을 해 주시고 꾸준하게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오늘 이제 단기 종목도 마찬가지로 공유를 해 드렸습니다. 자, 오전에 볼게요. 자, 오전 4월 9일 오전 에코앤드림, 가온전선, 자, 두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공유해 드렸고요. 자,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소통방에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초대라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셔도 꼭 확인을 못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자, 그래서 제가 매일 오전에 친절하게 또 이렇게 한 번 더 문자 메시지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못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특히나 이제 에코앤드림, 가온전선 제가 다 영상 찍어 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매일같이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매일같이 찍어 드리고 있고 타점 다 잡아드린다 라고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가온전선 9시 10분 기준 최고 17% 시초가 기준입니다. 에코앤드림 12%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자, 에코앤드림 보세요. 지금 59,500원 다시 60만원 선 돌파까지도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 대비 몇 퍼센트? 17%입니다. 17%. 자, 보세요. 꾸준하게 지금 올라가잖아요. 장 시작하고. 그죠? 보시면은 일봉상으로도 이렇게 조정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또 지난 고점을 깨지 않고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제가 에코앤드림 6만원 다시 갑니다 갑니다 말씀을 분명하게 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볼게요. 또 가온전선 AI 이제 전력망 구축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보세요. 4.53% 시초가 이제 상승하고 시작했고 10분 안쪽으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당일 몇 퍼센트?
21%에 4%니까 17% 상승이 나와줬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기 종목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좀 소액으로 매일같이 시간을 좀 쪼개서 투자를 하신다면 제가 공유해드리는 종목으로 5% 이상씩 꾸준하게 수익 쌓으실 수 있을 거예요. 단기간 충분히 여러분들께서도 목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뭐 꼭 몇천만 원, 억 뭐 이렇게 큰 금액 투자하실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소액 그냥 치킨 두 마리 안 먹었다 셈 치고 자, 5만원 세이브해서 매일같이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다 찍어드리고 있는 종목들 제가 꾸준하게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수익도 끊어 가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자, 내가 정 예수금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 놓으시면은 자, 추첨을 통해서 매일 7분 또 금융투자 상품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당첨되시면 또 받아가셔서 10만원 예수금 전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일은 이제 휴장이고 목요일 단기 종목 어떤 종목으로 내가 수익을 낼 수 있을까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구독 문자 위쪽으로 번호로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단기 종목 꾸준하게 공유 받아 가시면서 자, 이렇게 수익을 꼬박꼬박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진짜 잘 만들어 가시는 분들은 뭐 몇백만 원에서 진짜 몇천만 원까지도 수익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원금이 다 다르기 때문에 뭐 결과는 다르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단기 수익 만들어 가실 수 있으니까 구독 문자 남겨주시면 요 상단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금융투자 상품권 추첨을 통해서 공유해드리고 매일같이 단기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목요일 또 어떤 종목이 상승하게 될 것이며 내가 어떻게 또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 궁금하신 분들 구독이라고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나 이 105,400원 지금 유지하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도 역시나 윗꼬리가 지금 달리고 밑으로 내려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주가를 좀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이제 이 구간에 지금 쌓여있는 요 매물대들, 요 매물대 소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의 뭐 익절 물량들, 지금 손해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죠? 익절 물량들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지금 이 외인과 기관들은 뺏어낸 물량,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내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윗꼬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5거래일째 지금 나오고 있어요. 결국에는 요 물량, 요 물량들, 자, 요 매물대들, 그러니까 지금 9만원선 위쪽으로 이제 이 개인들이 보유한 이 수량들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지금 털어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외인 기관들은 이 기간 동안 들고 있는 물량이 개인들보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결국에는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이러한 결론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당분간 이 10만원 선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위아래로 흔들어내는 모습이 나올 거고, 이렇게 또 하나의 박스권이 만들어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자, 1차적으로 9만원 잡고 있는 거고요. 2차적으로는 이제 7만원 잡고 있는 거죠. 7만원. 자, 요게 이제 최하단 지지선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주가가 또 어떻게 전개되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 포인트라고 또 생각하니까 한번 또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4월 들어와서 사실상 진짜 이 시장이 부진이 계속되고 있죠. 4월 1일에 이 ISM 제조업 지수 발표 이후로 지금 지속적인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오전에 강하게 좀 반등이 나왔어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자, 분봉으로 볼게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반등이 나왔다가 재차 지금 하락을 하고 있죠. 그리고 코스피 역시도 오전에 강하게 반등이 나왔다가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내일 총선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총선의 영향, 우리나라 또 이제 휴장이죠. 그리고 이러한 이제 리스크, 그리고 중요한 게 내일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이렇게 연 이틀 동안 발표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금리 인하 너무나도 중요하죠, 여러분들. 어떠한 종목이든 다 상승 재료가 있고 미래 전망은 좋아요. 하지만 시장에 수급이 들어와야 됩니다. 수급이. 지금 달러가 지속적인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에는 외인들이 우리나라 시장에 들어올 매력이 있어야 되는데 결국에는 지금 매력이 없죠. 달러가 강세니까. 자, 그래서 이제 금리 인하가 좀 시작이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달러도 다시 약세로 전환을 해야 되고요. 이 주요 경제 지표들이 자꾸 좋게 나오는 만큼 이제 시장은 경계 심리를 가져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예정이 되어 있는 이제 이 물가지수 발표 또 어떻게 나오게 될 것이냐, 이것이 바로 금리 인하의 포인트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미국의 경제가 사실상 이제 둔화가 되고 안 좋게 나와야 금리 인하에도 힘이 실릴 텐데 지금 현재 그러한 상황이 아니다 보니 지금 시장은 지속적인 또 경계를 가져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개별 이슈에 의한 개별 종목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4월 들어와서 전체적인 이제 하락이 좀 진행이 됐고 조정이 들어오는 과정 속에서 자, 반도체 유리기판 관련 기업들 수급이 굉장히 좋았죠. 오늘 보시면은요, 지금 다 빠지고 있어요. 그죠? 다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월 들어와서 얘네는 좋았어요. 유리기판 관련 기업들은 4월부터 초부터 지속적인 상승이 나왔으나 결국에는 다 빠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지금 시장의 어떤 수급적인 부분이 굉장히 아쉬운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전망이 중요하고 결국에는 금리 인하다라는 겁니다. 금리 인하. 자, 지금 보시면은 자, 6월 전망이죠. 6월 전망인데 없었던 게 생겼어요. 그죠? 자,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최근에 시사가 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국의 경제가 지속적으로 좋다 보니까 한 차례 올릴 수 있다, 뭐 이런 가능성이 나오니까 없었던 게 생겼어요. 자, 그래서 금리 이제 동결 가능성과 인하 가능성이에요. 그래서 이제 내일부터 또 예정이 되어 있는 이 미국의 CPI 그리고 PPI 역시 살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내일 하루 장 또 쉬어가니까 아무쪼록 오늘 또 잘 마무리하시기 바라겠고, 자, 자람테크놀로지 오늘 이제 10만원 선으로 이제 마무리가 될 것이냐 또 지켜보고 있으니까 장 종료되고 또 한번 살펴보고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소통방에 좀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대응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정확한 내가 또 단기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러한 매수 타점들도 좀 공유를 받으시기 바라겠고, 자, 싸게 매수를 해놓고 그냥 10% 이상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때는 그 이상 수익 내는 거는 결국에 뭐예요? 욕심에 의해서 결정되는 겁니다. 내가 만족하는 수익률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도하시는 거고, 20%, 30% 난 넘게 먹어야겠다 라고 하시는 이런 욕심 때문에 결국에는 고점에서 매도 못하고 다시 조정 나오면 손실로 바뀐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저의 궁극적인 목적은 딱 이거예요. 딱 저가에 매수를 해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타점에서 매수를 해서 그냥 욕심 없이 10% 이상 그냥 넘어가면 단기적으로는 던지자라는 겁니다. 던지자라는 거예요. 단기 수익. 단기 수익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예수금이 작으신 분들이 공략을 해야 되는 매매 방법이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을 공유해 드린다는 거고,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당연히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가자라는 겁니다. 그래야 사실상 큰 수익이 나와요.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금의 어떤 규모에 따라서 전략이 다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공략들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의 번호로 문자 한 통씩 남겨주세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아무쪼록 오늘도 잘 대응하시고 마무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제가 항상 이 분석 자료 보내드리고 있죠. 아직 안 받아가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자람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가셔서 자세한 내용을 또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반기 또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만들어 드리기 위한 대시세 진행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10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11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12월이죠. 아, 저 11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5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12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2024년 올해 상반기도 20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가를 해서 이제 AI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40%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1월 3일에 이렇게 6,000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1월 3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1월 3일에 이제 저가부터 6,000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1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5배 이상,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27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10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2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10배 이상, 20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